정말 버리지 말아야 할 것들, 이걸 왜 버렸을까, 잃어버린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것들을 많이 버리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버렸으니까 쓰레기인데 이거를 좋은 위치에 잘 간직하고 있으면 쓰레기가 아니잖아요, 그죠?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쳐서 그 사람들의 손때와 그 사람들의 어떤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같이 겪었을 그런 스토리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 느낌이 좋아요.
아무도 그 가치를 몰랐던 쓰레기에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는 남자. 정크아티스트 임종 씨입니다. 평화로운 시골 풍경 한편에 고물상이 있는데요. 오래되고 낡아 쓸모 없어진 물건들의 마지막 종착역입니다. 그런데 이곳을 마치 제 집인 양 헤집고 다니는 이 남자. 뭐라고 있는 걸까요? 고물더미에서 마치 보물찾기를 하는 듯 구석구석 꼼꼼하게도 뒤지는데요. 바로 폐품으로 미술작품을 만드는 정크아티스트 임종 씨입니다.
이야, 이런 것들은 만나기가 힘든 거네.
이런 건 좀 특이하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거를 찍어내기, 만약 이거를 디자인을 내가 해서 이거 찍어내려고 하면 돈이 어마어마해지는 거지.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여기서 무게 달아갖고 파니까 엄청나게 싸게. 그 대신 요거를 요대로 쓸 수 없으니까 내가 이제 보완을 한다거나 뭐 그렇게 하면 아주 괜찮은 게 나올 것 같아.
이렇게 독특한 물건이라도 만나는 날이면 그야말로 횡재한 기분인데요. 고물더미에서 뭔가 또 건질 게 없는지 매의 눈으로 살핍니다.
그래. 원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그 다른 부속품은 떼어버리고 저 원 두 개만 살려갖고 저 체인하고 연결해가지고 뭔가 다른 조합을 하면, 구체적인 디자인은 안 떠올랐는데 다른 조합을 하면 재밌는 게 나올 것 같아요. 아, 저 자전거는 탐나는데.
그에게 고물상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창작욕을 불태우는 장소입니다.
그럼 8kg 빼면 되잖아요, 그죠? 예. 8kg 빼면 8.
10,000원 주시면은 제가 3,000원 드릴게요.
예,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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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오늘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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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득템하셨네. <laughs> 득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이상하게 생각을 했지. 왜냐하면 이해가 잘 안 가니까. 일반 사람은 저는. 그래가 이제 자주 오시니까 이제 단골이 되신 거지. 아, 이제 나도 이제 이해하게 되는 기고 작품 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꽤 만족스러운 수확을 한 덕에 떠나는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입구에 들어서면 자리를 잡기도 전에 두리번거리며 살피게 되는 곳. 방마다 느껴지는 분위기가 다르고요. 화려한 것 같으면서도 소박하고 너저분한 것 같으면서도 나름의 질서가 있는 것들이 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예사롭지 않는 분위기의 카페는 바로 임종 씨가 운영하는 곳입니다. 평생을 작업만 해오던 미술가에겐 새로운 도전이었죠.
이거 아메리카노 한 잔 갖다 주시고,
라떼 두 잔 하고요. 아메리카노 두 잔.
예, 15,000원.
따뜻한 거로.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예. 갖다 드릴게요.
꽤 친절하고 능숙해 보이죠?
벌써 2년째 됐으니까 시간이 이렇게 만들어줬지 뭐. 사람이 이렇게 시간이 만들어줬지. 처음에는 할지도 몰라. 처음에 할지도 몰랐는데 이 해보니까 노련해지네.
처음엔 작업실로 쓰기 위한 공간이었지만 차를 마시러 찾아오는 지인들이 많아지면서 본격적으로 카페를 운영하게 됐습니다.
몇 분이세요? 어서 와요. 저기 네 자리. 팔 왜 이래?
이젠 단골 손님도 꽤 많아져 카페의 얼굴 마담 노릇까지 톡톡히 하는 임종 씨.
약하니까 바람이 날려가지고
홍대 나오셨다고 했어요?
예.
아, 저희 애가 홍대 미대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나오면 어때요? 남잔데.
나오면 어때? <laughs>
나오면 이꼴라요. <laughs> 그걸 물어보는 게 웃기잖아요. 나오면 이꼴라는 거지 뭐. <laughs>
작가분도 좋고 여기 분위기도 좋고, 예, 여기 주변도 좋으니까 밥 먹으러 왔다가 차 한잔 마시고 뭐 여유롭게 얘기하고, 예, 좋은 시간 갖고 가요, 한 번씩. 네.
어떻게 된 게 커피 맛이 아니라 분위기에 끌렸다는 말이 더 맞네요. 카페 곳곳에는 옛 추억들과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소품들이 가득한데요. 임종 씨가 발품 팔아서 직접 모은 것들입니다.
이거는 시골에 가다가 의자가 느낌이 너무 좋았는데 그날의 어떤 시골 할머니가 앉아있는 그 느낌이 좋았겠죠. 그래서 그 할머니한테 새 의자를 사드리고 이거를 바꿔달라 그랬으니까 할머니가 나한테 미쳤다 그러더라고. 이 버려진 걸 <laughs> 왜 새 걸 갖다 주고 이걸 갖고. 그냥 이 느낌이 좋았어요. 이거는 그 아파트에 재활용하는데 버려준 건데 그 주워와서 산 거고.
누가 이 물건들을 보고 쓰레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임종 씨의 손을 거친 덕분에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분위기에 카페가 탄생됐습니다.
여기는 커피숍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커피숍의 고정관념을 나는 없애고 싶어요. 나는 모든 고정관념을 다 없애고 싶어요. 왜냐면 없애야 뭔가 창의적인 게 나오니까. 이렇게 하고 우리 40, 50대 여기 온 손님들 이러고 놀아요. <laughs> 신나죠? 응? 그래서 가끔은 커피숍이지만 어느 날에 40, 50대 클럽으로 바뀌어요. <laughs> 진짜 어떤 분은 저 책상에 올라가서 춤까지 췄어요. 탁자 위에 올라가서.
임종 씨의 작품도 곳곳에 걸려 있는데요. 오래된 창틀은 액자가 되고 버려진 철사는 꽃으로 재탄생됐습니다. 이 카페의 트레이드 마크인 이 깡통 인간 역시 임종 작가의 작품이라는데요.
깡통, 버려진 깡통으로 한데 우리가 깡통이 주는 느낌이 있잖아요. 깡통이 주는 느낌이 비었다, 뭐 단순하다, 뭐 그런 느낌. 근데 그런 단순한 깡통도 이 생각하는 포즈로 만들어 놓은 건 생각을 해야 된다. 깡통도 생각을 하는데 사람이 생각을 하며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깡통이라는 소재와 그 생각하는 포즈, 이걸 두 개를 결합한 거죠. 그래서 생각하는 깡통인 거죠.
작품을 따로 전시할 수도 있었지만 굳이 카페에 둔 이유가 있는데요. 작가와 관객의 벽을 허물고 보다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다가가기 위함입니다.
이 전시장을 찾거나 이런 것이 사실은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조금 쉬운 일이 아니에요. 시간을 내야 되고 계획을 해야 돼요. 또 전시 일정도 알아봐야 되고. 근데 이 커피숍은 지나다가 들릴 수도 있고 집 앞에 커피숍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때나 올 수 있는데 이 아무 때나 올 수 있는 이 공간에 뭔가 미술적인 요소를 해놓으면 쉽게 미술을 접할 수가 있어요. 그 미술도 메시지가 있다. 그 메시지를 이왕이면 많은 사람한테 전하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시장보다는 이런 쉽게 쉽게 드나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차라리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커피를 마시는 것처럼 일상 속에서 편안하게 접하는 미술. 그게 바로 임종 씨가 추구하는 것입니다.
카페가 한가해진 틈을 타 작가가 들른 곳은 한 허름한 비닐하우스인데요.
여기가 이제 재료들 모아놓는 창고예요?
예. 그렇죠. 뭐 이것저것 모아놓고 재료로 쓰기도 하고 그러려 모아놓은 창고예요.
이렇게 보니 고물상이 따로 없지만 모두 임종 씨의 손을 거쳐 미술 작품으로 재탄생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철제 미술을 주로 해왔던 작가는 어쩌다가 쓰레기에 주목하게 됐을까요?
뜻하지 않게 고물상에 갔는데 뭔가 새로운, 뭔가 나의, 그러니까 창작, 그러니까 새로운 창작물에 대한 불씨를 던져주는 게 바로 그 쓰레기. 그러니까 새로운 디자인 그런 것들을 나한테 불씨를 던져주면, 아, 저걸 보고 내가 무언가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 불씨가 되는 역할을 나한테 해주는 것 같아요.
때로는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내는 것보다 더 큰 어려움이 있는 작업이지만 재료 자체에 담긴 의미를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드는 정크아트에 더 큰 매력을 느낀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친 임종 씨가 작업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낮 동안 얻은 에너지를 온전히 작품에 쏟아내는 시간. 요즘은 인근 성당에서 의뢰받은 성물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조소 작업은 대학 시절 그의 전공이었습니다.
캐리된 플라스틱을 이렇게 말려갖고 그거에 이렇게 색을 입히니까 동 같잖아요, 그죠? 오래된 동 느낌.
임종 씨는 대학 졸업과 동시에 가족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혼자 훌쩍 대구로 떠나왔습니다.
서울에서 쭉 태어나서 자라고 그러니까 거의 30년을 살았잖아요. 작업을 하려 그러면 새로운 환경이 필요해요. 인체가 가지고 있는 감각들을 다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그런 것들, 새로운 환경이 필요해서 그래서 대구로 온 것 같아요. 어느 지역에 가도 대구 쪽이 보수적이란 말은 다 들리는 말들이거든요. 근데 그게 좀 실감이 나니까, 아, 이 사람들한테 뭔가 재밌는 걸 해주고 싶다. 그래서 자꾸 이 사람들이 하는 생각에 반대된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괴짜란 말을 듣는 게 됐고, 특이하다, 재밌다, 뭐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것 같아요.
무일푼으로 무작정 내려와 막노동부터 우유 배달, 목욕탕 청소까지 마다하지 않았던 것은 바로 새로운 작업에 대한 열망 때문이었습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생각하는 것도 재밌었고, 또 내가 생각하고 그려내는 것들을 만들어내고 그려내는 걸 참 좋아했었어요. 근데 나는 내 스스로 재미나야 되니까, 또 재미나는 건 행복의 여러 요소들 중에 하나가 아닐까요?
아직도 세상에는 이 작가를 꿈꾸게 하는 재미난 것들이 많답니다. 다음 날 임종 씨가 마을 산책에 나섰습니다. 대구에 내려온 뒤 작가의 오랜 산책길이었던 마비정 벽화마을. 이렇게 산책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마을에 정착하게 됐다고 합니다. 서울에선 느껴보지 못했던 포근한 느낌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노인분들 많으시고 또 내 나이 또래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향수적인 길의 분위기, 정서적인 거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정서적으로 안정감을 주죠.
임종 씨가 과자를 한 꾸러미 사들고 마을 경로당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수고들 많으시죠? <laughs> 예. 예. 근데 일거리가 계속 있어요. 이거 전부터 계속 이 작업 하셨잖아요. 장갑, 그러니까 장갑하고 뭐 하시다가 양말도 하시다, 그렇죠? 그죠?
소일거리로 부업을 하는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 간식을 준비해온 것입니다.
아, 이렇게 드시는구나. 이게 좀 많은데? <laughs> 여기 있잖아요. 예, 여기.
아니 그런데 어르신들이 많이 기다리셨나 봅니다. 과자가 배달되자마자 일손을 멈추고 먹는 데만 집중하시네요.
오전에 10분, 오후에 10분.
10분씩 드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갖다 드리면 얼마나 이거 드세요? 기간적으로? <laughs> 아, 좀 많이 늦어질 때는 욕하고 그러시진 않으셨어요?
이거 충분해요, 그죠? 이게 다, 아, 안 돼요.
<laughs>
가서 다 들어가면 가올 때 됐다, 막. <laughs> 메뉴를 한 번씩 바꿔줘도 되지. 갖다 빼다 건빵이 나와 이런 거.
아, 그렇구나. 아, 맞아.
그렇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거 좋은 정보를 <laughs> 맞습니다.
가능하면 메뉴를 한 번씩 바꿔줘도 돼.
예, 아, 그렇네요. 우리 부모님이 서울에 계시니까 또 어르신들 뵈면은 또 어머니 생각도 나고, 또 멀리 계시니까 또 뭐 제대로 찾아뵙지도 못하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더더욱 그런 거예요.
이게 생긴 분위기도 그렇고, 그 집에 가도 그렇고, 일반인과 좀 틀리게 그 예술과 그 좀, 그게 풍기잖아.
서로에게 참 귀한 인연입니다.
다시 돌아온 카페. 매주 일요일 이 시간에는 카페에 특별한 정례 행사가 있습니다.
네. 원래는 안 나왔었는데 이거를 칠성시장에 예전에 그 칠성시장에서 예전부터 TV 몇십 년 전부터 TV를 수리하던 분들이 아직도 계신데 그분들한테 들고 가서 그분들 세네 명이 모여서 대수술을 했죠. 대수술을 해가지고 이렇게 탄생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행스럽게 브라운관이 수명이 살아있었던 거죠.
아, 지금 나옵니다.
오래된 TV로 오래된 방송을 손님들과 함께 보는 시간. 꼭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는 타임머신을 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전국 노래자랑.
이렇게 닫아놓고 열어놓고.
한 80년도 이때 우리 애들 국민학교.
아들 많이 본다고 잠그고.
정말 뭐 요새는 칼라 시대 아닙니까? 칼라 시대인데 흑백을 본다는 그 자체도 그런데다가 그 옛날 저 텔레비를 보니까 옛날 그때가 생각이 나네. 애들 국민학교 어릴 때 애들 생각, 그 학교 다닐 때 어린 그 애들 생각이 첫째 난다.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추억과 여유를 즐기려는 사람들로
가까이 계시나 봐요?
우리 마을.
오늘도 카페는 북적입니다.
내가 이번에 저기다 그 그림은 그런 그림은 아니고 나이가 이 친구는 동갑이고 뭐 거의 비슷한 또래들이라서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
저는 연결된.
예. 그리고 영이지. 영혼이 맑아. <laughs> 영혼이 맑아.
저는 이것 때문에 반에서 왔어요. 이거 대면한다.
<laughs> 대면한다. 저분의 스타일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약간 그죠? 약간 노숙 분위기. <laughs>
아, 인간들 지저분하네.
접근하고 말 붙이기가 좀 힘들었어요. 외모 때문에. <laughs> 그렇지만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좀 다른 생각? 우리가 평소에 이제 살던 그런 생각과는 완전 다른 생각을 하니까 대화가 너무 즐겁고 재밌더라고요. 또 이 여유? 우리하고 다른 세계의 사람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친하게 됐어요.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긴요. 뭐 맨날 보면서 뭐 반가워.
네, 항상 반갑죠.
<laughs> 고마워요.
이제 출근하시나 봐요.
네.
오후반.
네, 오후반입니다.
이 카페엔 단골 손님과 주인으로 맺어진 인연이 유독 많은데 직원 은숙 씨도 그중 하나입니다.
정도 손님으로 왔다가 편하게 커피 마시고 지나다니다가 예.
이제 손님으로 오신 거는 개업하자마자부터니까 뭐 한 2년 됐죠?
네. 오픈 멤버입니다.
2년, 그러니까 오픈.
예. <laughs>
응.
네, 그렇죠.
네.
예. 이게 작품 하시는 분이고 예술가시다 보니까 자기 일에 특히 손님들한테 대하는 거는 철두철미하게 하시게끔 옆에서 잔소리 대마왕이에요.
네.
또 괴짜시잖아요. 네, 괴짜세요.
그날 저녁 카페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어이, 어서 와. 그래. 그래. 어서 와.
너 연습해?
근데 너 연습 왜 이렇게 안 하냐? 연습 좀 해, 와서. 응. 오케이.
카페에서 첼로 수업이 열리는 날인데요.
교재는 안 하고 이건 아까 이게 다운이고,
다운이지.
그 다음에 가칼로 가도 돼. 그 다음에 솔 4번, 솔 4번, 4번 1도.
첼리스트 친구를 초대해 일주일에 한 번 지인들과 함께 첼로도 배우고 이야기도 나누는 시간입니다.
아, 미안해요. <laughs>
나도 뭘 어떻게 <laughs> 레슨을 하라고. 자기 나름대로의 이제 예술하는 세계가 있다 보니까 좀 고집이 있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자는 대로 안 하는 <laughs> 그런 고집은 좀 있어요.
아니, 일단 문제는 선생님이 친구니까 문제인 거지. <laughs> 누가 친구를 선생으로 모셔. <laughs> 버스킹 하려고, 첼로 버스킹. 제주도 가서 내 밥벌이. <laughs> 일단 외모가 좀 불쌍하니까 <laughs> 뭔가 약간의 보여줄 거리만 되면 내 밥벌이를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 재미를 좀 줘보려고, 행위예술 같은 거 해보려고 그래요.
늘 재미를 찾아다니는 임종 씨. 또 다른 재미거리를 찾았나 보네요.
파파 솔라 솔라 파 누르지 말고 살짝 걸어서 놔주고 힘 빼고 파파솔.
이렇게 카페는 악기 수업도 하고 때로는 영화도 보면서 평소 알지 못했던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소통의 장이 됩니다.
별로 없잖아. 그래도 우리랑 있으면 좀 떨잖아. 아님 말고.
이 친구도 미술하는 사람이고 저는 음악하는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저도 제 여기 음악하는 요 안에만 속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미술하는 친구도 만나게 되고 또 이 친구 통해서 다른 직업군에 있는 사람들 만나면서 나도 견문이 늘어나니까 훨씬 더 좋고.
다양한 계층 간에 이렇게 또 모르는 남과 타인과 이렇게 교류를 할 수 있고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게 그런 공간이니까 커뮤니티의 공간, 그런 맥락에서 처음부터 내가 커피숍을 하려는 것도 그런 턱을 없애는 거죠. 문턱을, 작업실이 가지고 있는 그런 턱을 없애는 개념이었는데, 그 안에서 또 이런 걸 있음으로 해서 뭔가 매개체가 또 생긴 거잖아.
봄 기운이 완연한 오후, 대구 수목원 앞의 미술거리입니다. 이곳은 지난 2013년 임종 씨가 미술을 전공하는 학생들과 함께 직접 꾸민 곳인데요. 각종 설치 미술 작품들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지역의 명물거리가 됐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곳을 찾은 이유가 있는데요. 며칠 전 고물상에서 구한 재료들을 꺼내 뭔가를 준비합니다.
요게 머리 이렇게 달려있는 머리. 요거 머리였어요. 이렇게 머리. 요게 이제 턱을 개고 있고, 요 상태네요, 요 상태. 요렇게 약간 떠 있을 거예요, 요 상태. 너무 낡았고 훼손이 많이 됐어요. 훼손이 많이 돼서 보수? 보수해주러 왔어요. 좀 이제 봄도 됐고 해서 여기 수목원 앞이라서 나들이객도 많고 해서 조금 단장도 하고.
미술거리를 꾸미던 당시 설치했던 그의 첫 번째 생각하는 깡통. 전시장과 거리의 경계가 없다 보니 작품이 훼손되는 경우도 종종 있다는데요. 그래서 새 단장하는 작업도
살살.
아니, 사실 밑에 게 딱 단순한 딱 해가
필요합니다. 꽤 오랜만에 하는 작업이라 오늘은 친구의 일손을 빌렸습니다.
그렇지, 이런 작업이 여자한테 그리면 안 되잖아. 여기는 픽스를 박아줘야 돼, 안에서. 마을에 사시는 그 마을 주민이시면서 그 국악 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나랑 동갑이라서 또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요.
아, 그럼 선생님은 이런 거 전에는 해보신 적 없으시겠네요?
이렇게.
미술은 안 했는데 일반 제 전공은 기계 전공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용접하고 기계 만지는 걸 할 줄 알아요.
이제 용접도 할 수 있고. 예.
그래가지고.
깡통을 가지고 뚝딱뚝딱 만드는 게 꼭 장난감 로봇 같아서일까요? 아이들이 관심을 보입니다.
이거 뭐예요?
생각하는 사람 포즈 알지? 이런 한번 쓰고 버리는 쓰레기들이나 그런 걸로 새로운 느낌을 전해줄 거야. 새로운, 요거는 생각하는 깡통을 만들 거야, 이제.
고뇌하는 표정을 나타내기 위해 눈 부분을 찌그러뜨리고 그림자를 표현합니다.
쓰레기를 가지고 뭐가 이렇게 진지한가 싶지만 쓰레기이기 때문에 더 깊이 고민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 생각하는 사람의 포즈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 그냥 이렇게 앉아서 그 포즈가 고유의 포즈가 있거든. 팔을 개고 있으면 이 팔을 지탱할 거 아니야. 이제 오른쪽 손하고 그래갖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면 오른쪽 무릎이 다리가 조금 더 위로 올라와야 되는 거야. 소재가 이제 재활용 소재고 깡통이다 보니까 디테일면을 죽이면 그 사실적인 느낌 덜하지. 그 소재가 이거기 때문에 디테일하면은 그 느낌은 더 살려야 되는 경우가 있죠.
약 2시간 만에 깡통 인간이 슬슬 모습을 갖춰갑니다. 이 작품에는 버려지는 것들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는 작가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데요. 임종 씨는 그런 메시지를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싶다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재활용 소재라는 걸 나타내 줘야 돼. 그래서 이 상표들 그대로 그냥 쓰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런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은 여기다 새고칠하면 더 멋있을 것 같아. 그러면 더 멋있겠지. 근데 전달의 의미는 없어요. 이거는 전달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있는 깡통 그대로 그 브랜드 그대로 사용을 했던 거고.
새봄을 맞아 화려한 옷을 입은 깡통 인간이 완성됐습니다. 앞으로 이곳에 앉아 지나다니는 사람들에게 임종 씨의 생각을 대신 전해주겠죠? 바쁘고 힘겨운 세상. 그 안에서 우리가 조금 웃을 수 있는 것은 어쩌면 예술 덕분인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작품으로 인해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 임종 씨는 그것이 자신이 예술을 하는 이유라고 말합니다.
대중을 위한 미술이 내가 지향하는 바예요. 소소하게 내가 만든 거, 소소하게 내가 생각했던 글귀들을 써놓으면 그걸 보고 대중들이 즐거워하고 재밌어하고 또 그걸 보고 한번 생각하고 이런 것들을 내가 보면 거기서 어떤 뿌듯함이 느껴져요. 그들도 그거에 대해서 어느 분들은 가면서 고맙다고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고 거기서 보람을 찾는 것 같아요. 사람들하고 소통을 기본으로 하면서 그 소통 사이에서 전해지는 다양한 느낌들을 작품으로 좀 만들고 싶다.